매디슨을 내쫓지 않으면 토트넘은 결국 무너지고 말 것이다. 최근 노팅엄전에서 팀 내 최다 득점자인 매디슨이 벤치에서 시작하며 축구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한 로테이션이 아니라 선수단 내 불화 때문이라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영국 매체들은 매디슨이 교체 결정에 대한 불만을 여러 차례 공개적으로 표출했다고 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매디슨을 중심으로 한 내부 갈등이 심화되면서 결국 클루셉스키마저 감독의 전술을 공개적으로 비판하는 상황이 벌어진 것이죠. 이에 토트넘 구단은 매디슨의 대체 선수를 물색하고 있다는 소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축구 전문가들은 이 모든 문제의 근본 원인이 토트넘의 에이스 손흥민의 이적과 깊이 관련되어 있다고 분석했는데요. 팀 내에서 손흥민의 영향력이 워낙 컸던 터라 그의 이적이 기정사실화되자 팀 전체가 균형을 잃기 시작했다는 평가였고, 토트넘의 현재 위기와 그 중심에 있는 손흥민과 매디슨, 발빠른 뉴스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매디슨의 토트넘 이적은 그의 커리어에 있어 중대한 전환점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전 소속팀 레스터시티에서는 부진한 활약 끝에 팀이 강등되었습니다. 현재 토트넘에서 그는 여덟 골로 팀 내 최다 득점자라는 타이틀을 거머쥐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디슨은 현재 토트넘에서 가장 논란이 되는 선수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축구 전문가들은 매디슨의 득점 대부분이 손흥민의 어시스트와 기회 창출 덕분이었다는 점을 짚었습니다. 손흥민은 리그 최다 결정적 기회 출자로 매디슨의 다수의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그의 득점을 도왔는데요. 하지만 매디슨은 이 모든 것을 자신의 개인 능력으로 착각하고 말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미드필더로서의 본분을 잃고 슈팅을 남발하며 팀 전체의 균형을 무너뜨렸다는 지적이 이어졌죠. 이러한 경기 스타일과 태도는 팀 내 갈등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결국 최다 득점자임에도 매디슨은 벤치에서 시작하는 경기가 점점 늘어났고 지난 노팅엄전 역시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영국 매체들은 이에 대해 매디슨의 태도가 라커룸 갈등의 핵심이라는 보도를 내놓았으며 축구 전문가들은 매디슨의 플레이가 득점 외에는 팀 기여도가 부족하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매디슨은 팀의 중심이 되고 싶어 하지만 그 과정에서 팀워크를 간과하고 있다. 결국 그는 자신만의 경기를 하고 있을 뿐이다 라는 분석은 많은 팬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토트넘 내부 관계자의 증언 역시 매디슨을 둘러싼 논란을 뒷받침합니다. 매디슨은 득점이 가장 많다는 이유로 으스대지만 그의 태도가 다른 선수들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현재 라커룸의 긴장감은 대부분 매디슨에게서 시작됐다 라는 말이 전해졌습니다. 문제는 매디슨이 교체에 대한 불만뿐 아니라 감독의 전술에 대한 불만까지 공개적으로 표출하며 토트넘 내부 갈등의 중심에 섰다는 것인데요. 영국 매체들은 매디슨이 훈련 중에도 감독의 전술 지시에 고개를 흔들며 공개적으로 동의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다고 전했습니다. 상황을 더 복잡하게 만든 것은 클루셉스키가 매디슨에 동조했다는 점입니다. 클루셉스키는 최근 인터뷰에서 현재 토트넘의 전술이 지속 불가능하다고 지적하며 개선점을 찾아야 한다고 주장해 매디슨의 의견에 힘을 실었습니다. 토트넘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매디슨과 클루셉스키의 의견은 단순한 불만을 넘어 다른 선수들에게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 특히 일부 선수들은 이미 그들의 편에 서 있는 듯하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매디슨과 클루셉스키의 불만 표출은 단순한 의견 차이를 넘어 토트넘 내부 갈등의 폭발로 이어졌는데요. 이미 부주장 크리스티안 로메로를 중심으로 한 문제가 팀을 뒤흔들었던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손흥민까지 논란의 중심에 놓이며 상황이 더 복잡해졌습니다. 영국 주요 매체들은 손흥민이 최근 경기에서 보여준 다소 무거운 표정과 경기 후 인터뷰에서의 짧은 발언을 두고 그가 팀 내부 상황에 실망했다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특히 한 매체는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손흥민은 팀의 주장으로서 갈등을 해결하려고 노력했지만 매디슨과 클루셉스키의 공개적인 불만 표출로 인해 한계를 느끼고 있다. 심지어 손흥민이 경기 후 라커룸에서 감독을 무시하는 모습이 포착되며 그 역시 팀 내 분위기와 전술적 문제에 대해 불만을 가지고 있다는 추측이 이어졌습니다. 사실 토트넘 내부 불화의 시작은 부주장 로메로와 매디슨의 충돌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로메로는 수비진의 리더로서 매디슨의 지나치게 자기 중심적인 플레이, 즉 득점 욕심에서 나오는 무리한 슈팅 시도와 이에 따른 턴오버 문제들에 불만을 품었지만 매디슨은 이에 대해 자신이 득점을 책임지겠다는 태도를 보여 갈등은 심화되었다고 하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손흥민은 팀의 주장으로서 갈등을 조율해야 하는 막중한 책임을 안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조율 노력이 실패로 이어질 경우 토트넘의 중심이 무너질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었습니다.
제이미 캐러거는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손흥민은 리더십과 경기력에서 의심의 여지가 없는 선수다. 하지만 지금의 토트넘은 한 사람의 노력만으로 해결하기에는 너무 많은 균열이 생겼다. 캐러거는 이어 전술 개선을 요구하는 선수들의 불만 역시 이해가 가지만 프로 선수라면 손흥민처럼 매경기 최선을 다하는 태도를 보여야 한다. 며 팀 내 갈등 상황에서의 성숙한 자세를 강조했습니다. 지난 노팅엄 원정에서 토트넘 선수들은 마치 태업에 가까운 절망적인 경기력을 보였습니다. 수비진은 계속해서 흔들렸고 미드필더진은 볼을 쉽게 빼앗기며 중원 싸움에서 완전히 밀려나는 모습을 연출했죠. 상황을 더 악화시킨 것은 클루셉스키와 매디슨입니다. 결정적인 순간마다 클루셉스키는 볼을 잃었고 매디슨은 자신의 포지션을 망각한 채 무리한 슈팅으로 기회를 날리며 팀의 공격을 오히려 무너뜨리는 역할을 했습니다. 결국 매디슨은 슈팅 정확도 영 퍼센트, 크로스 성공률 영 퍼센트라는 처참한 기록을 남기며 축구 매체들로부터 최악의 선수라는 혹평을 받았고 클루셉스키 역시 네 번의 턴오버, 크로스 성공률 영 퍼센트의 낮은 평점을 기록하며 팀의 부진을 상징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러한 총체적 난국 속에서도 손흥민은 기적과도 같은 활약으로 주목받았습니다. 그는 다섯 번의 기회 창출, 볼경합 성공률 팔십 퍼센트를 기록하며 노팅엄 수비진을 계속해서 압박했고 토트넘에서 유일하게 위협적인 움직임을 보여준 선수로 평가받았습니다. 축구 전문가 제이미 캐러거는 경기 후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손흥민이 없었다면 토트넘은 훨씬 더 끔찍한 결과를 맞았을 것이다. 그는 다방면에서 팀을 이끌며 버팀목 역할을 하고 있었다. 그러나 토트넘은 노팅엄과의 경기에서 일 대 영으로 패한 것은 물론 팀 전력의 핵심인 수비진마저 추가 부상을 당하는 최악의 결과를 맞았습니다. 이미 로메로, 반 데르 벤, 데이비스 같은 핵심 센터백들이 부상으로 빠져있던 상황에서 토트넘은 이번 경기에서 마지막 대안이었던 드라구신마저 부상을 입으며 수비진이 완전히 무너진 것이죠. 놀라운 것은 이 상황에서 토트넘 구단의 대응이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에 대한 경질 압박 대신 구단은 갈등의 중심인 매디슨의 대체 선수를 영입하려는 움직임을 보였는데요. 이미 영국 매체들은 매디슨이 토트넘 스타일과 맞지 않는다며 방출 가능성을 제기한 바 있었지만 구단이 이를 실제 행동으로 옮기기 시작했다는 점은 예상 밖의 일이었습니다. 이탈리아 매체 밀란라이브에 따르면 토트넘은 이탈리아에서 주목받는 선수 마티아 자발리를 영입 대상으로 고려 중이라고 합니다. 자발리는 현재 소속팀에서 창의적인 플레이와 뛰어난 득점력을 겸비한 미드필더로 평가받고 있으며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유럽 전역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선수죠.
결국 매디슨의 대체 선수를 물색하는 움직임이 포착되면서 그의 입지는 더욱 좁아지고 있습니다. 반면 손흥민은 여전히 리그를 대표하는 스타로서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그는 최근 경기에서도 최고 평점을 기록하며 어려운 팀 상황 속에서도 클래스를 증명하고 있죠. 특히 전 세계 축구 팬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 손흥민의 이적설이 연일 화제가 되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영국과 유럽 주요 매체들은 손흥민이 여름 이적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선수 중 한 명이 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 바이에른 뮌헨, psg 같은 세계적인 빅클럽들이 손흥민의 영입 가능성을 타진하고 있다는 소식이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글로벌한 영향력과 압도적인 경기력, 그리고 팀 내 리더십을 클럽들이 높게 평가한다고 전합니다. 특히 그의 다재다능한 공격 옵션과 팀을 하나로 묶는 리더십은 세계 어떤 팀에서도 빛을 발할 수 있는 자질로 꼽히고 있죠.